안녕하세요, 돌푸입니다. 오늘은 고추기름 만드는 방법을 가르쳐 드려볼까 합니다. 고추기름은 중국 음식에서 절대 빠질 수 없는 재료 중에 하나인데요. 요새는 고추기름을 만들어서 사용하지 않고 보통 업소용 제품으로 많이 사용이 되고 있어요. 왜냐하면 이게 시간적인 요소가 굉장히 걸리기 때문에 시간이 걸린다 하면 사람이 필요하고, 사람이 필요하면 인건비가 낭비가 되겠죠. 그런 것 때문에 제품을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, 아직도 물론 고추기름을 직접 만들어서 사용하는 데도 있지만 상당히 이게 번거롭고 귀찮은 일 중에 하나입니다. 근데 이 고추기름 하나만 제대로 만들어도 음식의 맛과 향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중국 요리에서는 아주 크게 작용하는 재료 중에 하나입니다. 이 고추기름을 만들어 보시면 집에서도 중국 음식이 상당히 맛있는 음식으로 탈바꿈 될 수 있으니까요. 오늘 고추기름 만드는 방법을 한번 숙지해 보시기 바랍니다. 재료는 간단합니다. 굵은 고춧가루, 국내산처럼 비싼 고춧가루 쓸 필요 없으니까 그냥 중국산 고춧가루 사용하면 되고요. 파 이제 손질하면서 나오는 그 파지 부분 같은 부분이랑 양파 껍질 이렇게만 준비가 되면 됩니다. 양파 껍질 같은 경우에는 한번 물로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한번 말려서 사용을 하면 됩니다. 자, 그럼 이제 고추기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불 당겨주고요. 불은 그냥 이빨 당겨주면 돼요. 그리고 어제 준비해놨던 함정을 파놨네. 배껍데기, 파랑 양파 말린 거를 잘 태워가지고 기름에다가 향을 입혀주는 거예요. 그냥 기름에다가 고춧가루를 태우는 것보다 이렇게 한번 향을 올려준 다음에 고춧가루를 태우면 훨씬 더 좋은 향이 나겠죠. 불이 너무 세니까 바깥에 불 좀 약하게 끄어주고, 중식 같은 경우에는 이 향을 참 중요시하게 해요. 왜냐면 기름을 많이 쓰다 보니까 그냥 기름 식용유를 조금 더 이게 좀 이런 향으로 냄새로 이제 그 느끼한 맛을 많이 가려주는 편이죠. 중식당에서는 지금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쇠기름으로 했는데, 중식당에서는 보통 이게 폐유로 많이 기름을 태웁니다. 폐유는 사실 안 좋긴 안 좋은데, 시간이 많이 지나서 산패가 되기 이전에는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. 물론 몸에 막 좋지는 않겠지만 그 튀김에서 나온 육즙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기름에 다 스며들어 있기 때문에 그 기름이 맛이 굉장히 좋아요. 이 쇠기름으로 하는 것보다 아무래도 훨씬 더 풍미라든가 맛이 좋겠죠. 어쨌든 간에 우리는 기름으로 살짝 태워줍니다. 까맣게 탈 때까지 태워줘도 상관없어요. 자, 이렇게 기름이 다 이렇게 재료들이 까맣게 탔죠. 이렇게 가까이만 가서 냄새를 맡아봐도 진한 향이 올라와요. 이 파랑 양파가 탄 그 향이 올라와요. 그러면 이거를 이제 건져줘야겠죠? 중식당에는 해유까지 짜장, 춘장에다가 볶지, 고추기름에다가 볶지. 그러면 기름이 아예 남는 게 없어요, 사실 옛날에는. 근데 요새는 다 제품으로 쓰다 보니까 그냥 다 갖다 팔아버리죠. 식용유가 대충 국자로 한 4국자 정도 들어갔는데, 이 4국자 정도 들어간 양에다가 고춧가루를 한 국자 정도 넣어줍니다. 기름이 타죠. 너무 이거를 안 태워주면 이 고춧가루에는 이게 약간의 그 신맛 같은 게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약간 그 시큼한 약간 그런 향이 날 수 있어요. 그리고 기름이 4국자에다가 고춧가루를 한 국자 정도 넣었는데, 이게 고춧가루가 기름을 먹어가지고 생각보다 고추기름이 많이 나오지는 않아요. 집에서 이렇게 좀 넉넉하게 만들어 놓고 이것저것 음식할 때마다 사용해도 상관없죠. 지금 불이 좀 온도가 올라갔으니까 꺼줍니다. 고추기름 빼는 방식도 약한 불에서 고춧가루 이렇게 천천히 태우는 경우도 있고 한데, 제가 봤을 땐 크게 상관이 없어요.
이걸 막 고춧가루를 보통 이렇게 새까맣게 태우는 데도 많거든요. 고춧가루를 새까맣게 태운다고 해서 기름에서 탄 향이 나거나 그러지도 않아요. 그냥 오히려 이 고춧가루가 까맣게 탔을 때 그 향이 있거든요. 그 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. 이렇게 까맣게 태워도 돼요. 그럼 대충 이렇게 해서 국자에 묻은 것만 봐도 빨갛게 고추기름이 만들어졌죠? 이제 이거를 놔두고 식혀주면 됩니다. 이제 식혀줄 거예요. 고추기름이 다 식었습니다. 고추기름을 이렇게 색깔만 봐도 아주 이쁘죠? 네. 고추기름을 이제 이런 통 같은 데다가 덜어서 쓰거나 체에다가 이제 한번 걸러서 고추기름을 사용하면 됩니다. 저는 체에다가 걸러줄게요. 자, 빨간 고추기름 완성되었습니다. 자세히 보면 이 아래쪽에 이 침전물이 좀 생기는데, 그러니까 위쪽에만 이렇게 걷어서 쓰면 되고, 이 고추기름을 활용해서 다음번 영상에서는 잡채밥이랑 뭐 고추 잡채 덮밥, 뭐 고추 잡채 이런 것들을 한번 만들어 볼 거고, 이 고추기름을 활용해서 라면 같은 데다가 이렇게 조금씩 뿌려 먹어도 정말 맛있거든요. 그러니까 꼭 고추기름 한번 만들어서 라면 같은 데도 넣어보고 이것저것 음식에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